안녕하세요. 홍정수입니다. 바울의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질문이 있어요. 바울이 철저한 유대인이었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모세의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고 그 율법을 충실히 실천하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 바리새인 바울이 왜 예수를 믿어야 했을까요? 왜 갑자기 예수의 선교사가 되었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구약을 믿는 바리새인 바울, 예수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혐오했고 예수 추종자들을 죽이려고 쫓아갔던 바울이 왜 예수를 믿게 되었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저는 예수 믿는 바울이 예수 없었을 때와 예수 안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 차이가 뭐였겠느냐? 저는 질문을 그렇게 만들어 봅니다. 유대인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 1번, 예수 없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 2번, 예수와 더불어 유대인 하나님을 믿는 사람. 바울은 2번이었습니다. 1번 유대인과 2번 유대인의 차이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바울은 왜 예수를 만났을까요? 바울은 예수를 만난 다음에 자유를 얻게 되었다. 어디서부터 자유인가요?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자가 당할 형벌, 공포, 두려움. 율법으로부터 바울은 자유를 얻게 되었다. 이것이 바울의 이해입니다. 옳으냐 그르냐, 그것은 별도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출발점은 그런 겁니다. 바울은 율법을 제대로 이해했느냐 잘못 이해했느냐, 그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바울 자신은 율법을 어떻게 이해했느냐? 바울은 율법 앞에 있는 사람은 유대인들을 말하는 겁니다. 율법 앞에 있는 사람들은 100가지 율법 중에 하나라도 다 지키지 않으면 100가지를 다 못 지킨 사람처럼 형벌을 받아야 된다. 바울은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신명기 27장 26절을 이 율법 가운데 하나라도 실행하지 않는 자는 신의 형벌을 받는다. 이것이 바울의 생각이었습니다. 출발점이었습니다. 평소의 생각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런 바울의 이해는 잘못되었다고 확신합니다. 그것은 오늘날 유대인 학자들의 문제고, 바울은 자기 자신이 100가지의 율법을 다 지키고 싶었는데 한두 가지를 못 지켰기 때문에 나는 저주받은 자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다. 이것이 바울이고 제가 읽는 바울 출발점입니다. 율법은 유대교인 바울에게서는 이미 주어진 것이었습니다. 한국인은 한국인으로 태어나는 것처럼 바울은 율법 안에서 태어났는데 율법을 100%, 99%가 아니라 100%를 다 지키지 않으면 저주 아래 있다라는 것이 갈라디아서에 나와 있는 바울의 이해인데, 유대인들은 이것은 잘못된 거라고 봅니다. 그것은 별도의 문제고요. 바울은 그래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되었느냐? 문자를, 율법을 문자 그대로 곧이곧대로 고지식하게 따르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성령의 눈으로, 새 눈으로 해석하여 풀이하여 유대교의 하나님을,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여호와로 섬긴다. 이것이 바울의 신학입니다. 바울은 100가지 율법, 사실 613가지라 그러는데 그건 우리의 관심사가 아니고 100가지의 율법을 한데 합치면 그 정신은, 율법의 정신은, 속뜻은 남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다. 예수님을 발견했고 그것이 율법의 완성이다. 율법을 다 이루는 것이다. 이것이 바울의 율법 이해고 바울의 예수 이해입니다. 이 바울의 생각, 율법에 대한 바울의 생각이 옳으냐? 유대인들은 틀렸다라고 봅니다. 예수님에 대한 바울의 생각을 예루살렘의 기둥들은 위험하다, 틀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틀렸다라는 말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대단히 위험한 이해다. 예수님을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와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보는 바울의 시각입니다.
이것을 기독교 신자들, 특별히 개신교 신자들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바울을 무조건 하고 바울이다 그러면 안 되고, 바울은 위험한 사상가, 위험한 예수 추종자였다. 이것이 예루살렘 기둥들의 생각인데 일리가 있지요. 행함이 없는 믿음을 전하는 바울은 죽은 신앙을 전하는 것이다. 야고보의 비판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봤을 때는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봤을 때는 베드로후서 3장 16절, 학자들은 베드로가 쓴 것이 아니라 베드로의 제자가 썼다 그러는데 그것은 학자들의 싸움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베드로후서 3장 16절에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바울은 여러 편지에서 다가오는 신천지, 새 세상과 구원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데 그 구원의 이야기 중에는 어려운 대목이 더러더러 있다. 위험한 이야기가 있다. 그런 겁니다. 무식하고 마음이 들떠 있는 사람들, 아, 쉬운 길이 열렸구나. 천국 가는 쉬운 길이 열렸구나. 이렇게 마음이 들떠 있는 사람들은 성서의 다른 부분을 곡해하듯이 바울의 이야기를 곡해함으로써 스스로 파멸을 불러들이고 있다. 바울 때문에 멸망의 길을 가는 크리스천들이 생겨나고 있다. 베드로의 비판입니다. 저는 바울을 대단히 좋아합니다. 저처럼 바울도 나는 저주받은 사람이다. 운명은 내 편이 아니다. 이렇게 내면적인 열등감, 괴로움을, 자괴감을 안고 살았습니다. 저에게도 그런 것이 있는데 바울도 그런 사나이였습니다. 그 극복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바울이 예수를 만나고 나서 자신의 자괴감에서 훌쩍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성경을 문자로 풀이하는 것이 아니라 뜻으로, 속뜻으로 풀이하고 그 속뜻을 한마디로 압축하면 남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만 실천하면 율법은 완성되는 것이다. 율법을 다 이루는 것이다. 이것을 바울은 예수님에게서 배웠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십자가에서 나무 위에서 달려 죽는 죽음은 신의 저주를 받은 죽음이라고 바울은 확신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알고 나서는 율법을 바로 이해하고 바로 실천한 처음 사람은 바로 예수님이고, 이 예수님은 믿음의 원형이다. 이 예수님의 원형을 따라가면 우리가 구원받는다. 이것이 바울 신학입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선의 원형이 있고 악의 원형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선한 삶의 원형, 시작이다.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좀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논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저주받은 사람이다. 율법을 한 가지쯤은 못 지킨다. 그것이 동성애라고 보는 학자들이 있는데 저도 거기에 일리가 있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동성애 문제는 내가 싫어. 나 김치 안 먹어. 그런다고 김치를 안 먹는 게 아니고 내 안에 빌트인, 내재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김치를 안 먹으려고 해도 김치를 자꾸만 찾게 돼요. 그런 것이 이 빌트인된 이 동성애 문제를 극복하고 싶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에 보면 분명히 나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극복하지 않고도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면 구원을 받는다, 해탈을 얻는다, 신의 인정을 받는다, 자유를 얻는다. 그것이 바울의 고백입니다. 바울은 예수와 더불어 율법의 속뜻, 정신을 지키는 것이 구원받은 사람의 삶이고 그것이 곧 하나님의 뜻이다. 모든 율법은 이웃 사랑에 다 함축되어 있다. 다음 시간에 또 바울 얘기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